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 교회의 담임인 두기고를 통하여 에베소 교회의 문제점들의 보고를 받고 그에 대한 답변의 글을 옥중에서 주 육십 년에 기록하여 에베소 교회의 신실한 자들에게 두기고 편에 보낸 바울의 서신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바울이 개척한 교회 중에 외형적으로 큰 교회였으며 바울이 관심을 갖고 있는 교회였으나 많은 문제점들을 해결하지 못하고 삼십오 년 후 사도 요한을 통하여 보여주신 에베소 교회의 모습은 첫사랑을 잃어버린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문제점이란 무엇인가요? 첫째, 민족 간의 갈등으로 유대인과 이방인과의 다툼이 있었으며, 둘째, 교회의 지도자 간 하나 되지 못하고 서로가 옳다고 하는 다툼이 있었으며, 셋째, 교인들 간의 문제가 심각하였는데 그것은 거짓말과 도둑질과 탐욕과 분노와 상처 주는 것과 불평과 남을 비하하는 교만함과 음행과 술 중독자의 문제가 있었으며, 넷째, 가정의 부부 문제와 부모 자녀 간의 문제와 자녀 학대의 문제가 있었으며, 다섯째, 직장의 상전과의 관계에 문제점이 있다는 보고를 듣고 이에 대한 답을 서신을 통해 두기고 편에 보낸 것입니다.
바울은 지도자들의 문제점이 많은 것을 알고도 지도자들은 듣지 않을 것을 알고 신실한 자들에게 보냅니다. 이들은 영적 어린아이요 영적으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지 못한 자들이라고 하면서 이들의 시각이 저 세상을 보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은 창세전의 계획이라는 큰 그림을 보지 못한 영적 시각 때문이라고 가르칩니다. 눈에 보이는 현상에 급급하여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며 남을 비하하는 교만하고 시기 질투하는 마음으로 하나 되지 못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지 못한 것은 창세전의 하나님의 신비인 십자가의 사건과 그리스도의 신비를 바로 알게 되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 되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 위해 스스로가 전신갑주를 입고 성화되기 위하여 창조 목적을 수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개종 후 이십 년이 되어서 창세전 십자가 사건을 깨닫게 되었으며 이후부터 하나님의 신비요 그리스도의 신비에 대하여 가르칩니다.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고린도전서 이 장 칠 절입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라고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에 말씀하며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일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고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에 가르칩니다. 이것은 첫째 차원이고 두 번째 차원은 복음 전파 순서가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는 히브리인에게요, 디아스포라들에게요, 이방인에게요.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질 때에는 유대인의 눈이 감기고 이방인의 수가 차면 유대인의 일부가 눈을 뜨고 이방인의 수가 다 차면 유대인이 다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하나님의 시나리오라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하나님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의 지체가 되고 함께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고 에베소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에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에 말합니다. 이 비밀을 알지 못하여 다툼이 있기에 이 비밀을 아는 자가 되어야 함을 가르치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한다고 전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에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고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로 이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과거에는 너희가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르는 불순종의 아들이었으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긍휼과 사랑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늘의 시민이 되었으니 담을 헐고 하나 되어야 함을 말합니다.
유대인에게 복음이 전파되었다가 이방인의 수가 차기까지 유대인의 눈이 감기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창세 전에 정하신 것이요. 이것이 그리스도의 신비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넓고 길고 높고 깊은지 알기를 원하면 어떤 다툼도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만유가 하나인 것처럼 너희가 하나 될 때 너희로 성도들이 온전케 되고 봉사하게 하여 성장할 수 있다고 지도자들에게 전합니다. 머리이신 예수님은 엄청 크신데 몸인 지도자들이 조그마해서 이 그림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한 영적 어린아이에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자라기를 권면합니다. 이 세상에 시각을 두고 있는 자들은 늘 다툼과 시기와 질투가 있으므로 이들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지 않았기 때문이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하며 전신갑주를 어떻게 입는가에 대하여 가르칩니다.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들은 이 세상이 본향이 아니요 우리의 본향은 저 세상인 천국이므로 이 세상에서 승리하고 예수님 앞에 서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첫째로 서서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이것은 예수님이신 진리로 허리띠를 띠라는 것으로 기독론이 바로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삼위일체론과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론으로 무장되어지는 것이 진리의 띠입니다. 예수님 외에 그 어떤 것도 진리가 아니며 두 임금을 섬기지 않으며 예수님의 정체성을 바로 아는 것이 진리로 허리띠를 띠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의의 흉배를 붙이고는 가슴, 즉 마음의 중심에 성령의 열매가 있는 성화론을 의미하며 예수님의 성품을 담는 것이요 예수님화 되는 것입니다. 천국에서 계급이 정해지는 것은 성화의 정도에 따라 결정되어지기 때문에 의의 흉배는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팔복의 사람이요, 사랑의 사람이요, 밀알의 사람이요, 산 제물의 사람이요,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평안의 신을 신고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이며 하나님의 정체성과 예수님의 정체성을 전하는 것이며 수직 계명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는 위에 첫째부터 세 번째가 되어진 자의 믿음으로 삼백육십 도를 도는 방패를 가진 자로 원수의 화전을 소멸하는 능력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다섯째는 구원의 투구를 가지고 이것은 이단 사상에서 보호받고 거짓 영을 분별케 되는 것입니다. 여섯째, 성령의 검을 가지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먹고 에너지화되는 말씀으로 공격자가 되으라는 것입니다. 첫째에서 다섯째까지는 방어용이지만 성령의 검은 공격용이며 어떤 화전이라 할지라도 무너뜨리는 능력이 되게 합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공부하고 쓰고 암기하고 순종하여 에너지화 되게 하는 많은 말씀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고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성령의 검을 가진 자에게는 삼백육십 도 회전하여 육, 혼, 영을 치유하는 능력이 되며 뜻과 혼과 마음을 분별하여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되게 하십니다. 여기까지 될 때 전신갑주가 입혀지는 것이며 완전 무장하게 됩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게 종교 행위는 활발하고 성공한 교회 같으나 속은 부패한 것은 이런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그들은 듣지 않았으며 삼십오 년 후에 요한에게 보여주신 에베소 교회의 모습은 처음 사랑을 버리고 전통을 우선시하는 촛대를 옮기겠다는 경고를 받은, 즉 구원을 상실할 것을 에베소 교회를 통하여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칩니다. 우리는 말세의 징조가 온 세상에 가득 차 있는 예수님의 재림 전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혼인잔치에 있어야 할 때이며 공중에서 신부들을 부르는 예수님의 목소리에 자신의 이름이 자신의 귀에 들려지도록 깨어있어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창세전 십자가의 사건을 계획하시고 이 세상 칠천 년의 모든 시나리오대로 이끄시는 역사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장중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는 시각이 있다면 이 세상을 보는 시각이 달라지게 되며 어떻게 해야 통치권을 부여받는 혼인잔치에 들림받는가를 바로 알게 되고 분별하게 되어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에베소 교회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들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전신갑주를 입어야 예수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전신갑주를 입어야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전신갑주를 입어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수 있습니다. 전신갑주를 입어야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 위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긍휼하심이 함께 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님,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사모하여 여기 모였습니다. 이 세상을 이기고 깨어있어 주 맞을 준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완전 무장을 하여 공중에서 호령 같은 주님의 음성 속에 자신의 이름이 들려지는 은혜를 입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공중에서 환난을 내려다보는 은혜를 입혀 주옵소서. 그리하여 공중에서 예수님을 경배하는 새 노래를 부를 수 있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창세전의 신비요 그리스도의 신비를 깨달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공중에서 호령 같은 예수님의 음성이 들릴 때에 자신의 이름을 들을 수 있는 은혜를 입기 원하여 오직 진리신 예수님만을 섬기며 경외하여 공중에서 환난을 내려다보는 은혜를 입기를 다짐하는 모든 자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